Sơn dừng thuê ô tô, Sơn은 자동차를 빌리는 것을 중지하고 chuyển sang di chuyển bằng phương tiện khác. Chuyển sang 그러면 바꾸다. Chuyển 이 바꾸는 거고 전환하는 거죠. Chuyển 이. Sang은 sang 뒤에 있는 것으로 변한다는 이런 의미로 sang을 쓰는 거죠. Di chuyển 이동하다. 이 앞에 di가 이동하다 그럴 때 이자입니다. 한자로. Chuyển 전환한다는 뜻의 전이죠. 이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전. Bằng phương tiện khác 다른 수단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바꾸었다. 그러니까 자동차 렌트를 해서 가는 것을 다른 수단으로 바꿨다. 이런 뜻이 되겠고, Nhắn tin cho anh Tuyên, nhắn tin 메시지 보내는 거죠. Anh Tuyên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thông báo 통보했다. 뭐라고 통보했냐? 요 뒤에 있는 괄호 đã bắt cóc bé gái vì lâm vào đường cùng. 여자아이를 납치했다. 그러니까 너희 딸을 납치했다. 왜냐하면 lâm, lâm은 숲을 임자 또는 임할 임자. 그래서 숲이란 뜻도 되고 임하다. 어디 어디에 임하다. 이럴 때 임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lâm vào 이럴 때 lâm은 임하다는 뜻이죠. Đường cùng. Cùng이 끝이잖아요. 그래서 đường cùng 그러면 막다른 골목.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다. 내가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다. 내가 아주 곤경에 처했기 때문에 너희 딸을 납치를 했다라고 통보했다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를 보내고 통보하고 그 다음에 đe dọa 위협하는 겁니다. Không được báo cảnh sát 경찰에 신고하면 안 된다 라고 위협하고 yêu cầu 그리고 요구했습니다. Chuộc mạng con hai tỷ đồng. Chuộc mạng 어려운 말이네요. Chuộc은 속죄하다 그럴 때 속자, mạng 생명이라고 할 때 명자. 그래서 chuộc mạng 그러면 몸값을 치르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이의 몸값으로 이십억 동을 가져오라고 요구한 거죠. 베트남어에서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냈고 메시지를 보내서 통보하고 위협하고 요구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중간에 연결되는 특별한 뭐 연결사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나열을 하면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이게 무슨 관계지라고 의아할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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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를 이렇게 나열해서 쓴다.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아, 될 것 같고요. Sơn hỏi tôi, 내게 물었습니다. 선이 có nhớ, nhớ 기억하다. Vụ bảo mẫu, bảo mẫu 그러면 보모입니다. 한자로 보모. Người Bắc Giang vừa bắt cóc sát hại bé hai tuổi không? Có không 그랬으니까 기억하느냐? 뭘 기억하냐? Vụ는 업무라고 할 때 무자입니다. 그래서 일 이런 뜻이 되는데 베트남어에서는 vụ 이렇게 쓰면 사건이라는 뜻이에요. 사건. 박장 사람 보모가 얼마 전에 두 살짜리 아이를 납치해서 살해한 그런 사건을 기억하느냐. Chụp ảnh thuốc chuột, thuốc chuột 그랬으니까 쥐약이죠. 쥐약. 쥐약을 사진을 찍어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사진을 찍어서 gửi cho tôi 내게 보냈다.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그냥 내게 보내서 đe dọa 위협을 했다. Anh ta nói 그 녀석이 nói 말했습니다. Nếu gia đình không chuyển tiền 우리 가족이 돈을 보내지 않으면 sẽ giết con tôi rồi tự sát 내 아이를 죽이고 rồi, rồi는 앞에 있는 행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일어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를 죽이고 그리고 나서 tự sát 자살하겠다 라고 말했다고 anh Tuyển kể, anh Tuyển이 말했습니다. Gia đình anh lúc đó 그때 anh Tuyển의 가족들은 rất sợ hãi, sợ hãi 무서워하는 거죠. 겁내다. 겁이 나서 lập tức, lập tức은 즉시 chuyển cho Sơn một trăm triệu đồng 일억 동을 즉시 선에게 어, 보냈습니다. 돈을 보내는 거, 송금하는 거를 chuyển이라고 한다 그랬죠. Chuyển tiền. Để anh ta không tức giận làm hại bé. 그 녀석이 화가 나서 làm hại, 해를 끼치는 거죠. 해코지하다. 아이에게 해코지하지 않도록 không 있으니까. Để 뭐뭐 하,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하여. Sự việc sau đó 그 다음에 이 일은 được trình báo cảnh sát 경찰에게 trình báo 신고되었습니다.
Cán bộ trinh sát công an Long An, 롱안 공안의 간부와 trinh sát 한자로 정찰입니다. 정찰. 정찰하다 이런 거 있죠. 정찰 부대. 그런데 이 베트남어에서 trinh sát công an 이러면 공안의 어떤 그 정보 요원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여러 가지 맥락이나 자료로 봤을 때 그런 정보를 담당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 같고, cán bộ는 간부죠. 롱안 공안의 간부들과 그 정보 요원들이 đã chia làm, chia làm 나누다 하거든요. 나누다. Nhiều hướng 여러 방향으로 나누어져서 trích xuất camera an ninh, camera an ninh 그러면 보안 카메라, 감시 카메라가 되겠죠. 감시 카메라를 trích xuất 이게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한자로 보면 적출입니다. 적출. 이 적출은 어, 뭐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는 많이 안 쓰는, 우리, 우리는 주로 뭐 장기를 적출하다, 그리고 끄집어내는, 그럴 때 이 적출이란 말을 좀 제한적으로 쓰고, 다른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안 쓰죠, 우리가. 이 적자가 딸 적자, 열매를 따다 그럴 때 따다, 그 딸 적자인데 trích xuất 그러면 적출, 추출, 끄집어내다 이런 의미가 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감시 카메라를 끄집어냈다. 그러니까 감, 이제 감시 카메라를 어, 보고 필요한 장면들을 끄집어내서 추적을 하는 거죠. Truy tìm dấu vết của Sơn, 선의 dấu vết 그러면 자국, 자취, 흔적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의 자취를 truy tìm 추적하다. 간부들과 정보 요원들이 여러 방향으로 나뉘어서 감시 카메라를 보고 분석을 해서 이 선의 자취를 추적을 하는 겁니다. Truy tìm의 truy는 추격하다 그럴 때 그 추자입니다. 이게 따를 추. 그래서 truy가 따르다, 따라가다, 추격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Tìm은 찾는 거니까 따라가서 찾아내는 거. 이게 이제 truy tìm인 거죠. Khi xác định, xác địn은 확정이죠. 그래서 확정하다라는 뜻도 되고 우리말로 보면 확인하다라는 뜻으로 어, 해석을 하는 게 좀 자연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확인하다. Hắn cùng con tin, con tin은 인질. 그놈이 인질과 함께 đang trên đường hướng về các tỉnh Đông Nam Bộ, 동남부의 성들을 향하여 가는 중이다 라는 것을 확인했을 때, 그러니까 확인하고 Họ đã báo Cục Cảnh sát Hình sự C không hai Bộ Công an, 어, 공안부의 씨 공이 형사경찰국을 씨 공이라고 부르는 모양이에요. 공안부에서. 그래서 형사경찰국에 báo 보고를 해서 Công an thành phố Hồ Chí Minh và Đồng Nai, 어, 호치민시와 동나이의 공안이 phối hợp truy bắt, phối hợp 그러면 협업하다, 협력하다 이런 뜻인데 한자로는 배합입니다. 배합. 그 우리는 뭐 어떤 색깔을 배합한다든지 그럴 때 이 배합이란 말을 쓰는데 베트남어에서 phối hợp 그러면 여러 부서들끼리 서로 협조해서 어떤 일을 하는 거, 그게 협업, 협력 이런 뜻으로 어, 쓰입니다. Truy 앞에서도 나왔죠. 쫓아가는 거, bắt 잡는 거, 쫓아가 잡는 거죠. 그러니까 호치민과 동나이의 공안이 서로 협력해서 쫓아가서 잡도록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